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음흠. 와, 유충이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배면으로 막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털이 이렇게 아주 많이 나 있죠, 몸에. 자, 보시면 털이 어이구 많다. 이 녀석은 바로 꽃무지, 꽃무지의 유충입니다. 자, 동영상 속에 있는 이 꽃무지를 지금 어이구 막 안으로 들어가고 난리도 아니군요. 이 녀석들은 바로 흰점박이 꽃무지. 지금 날씨가 살짝 추워서 이 녀석들의 활동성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요즘 그 식용곤충, 상천시 식용곤충 알아요?
아, 네 번 먹어봤죠.
으, 바로 그 식용곤충으로도 이용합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인데 식용곤충 쪽에서는 꽃뱅이라고도 부릅니다. 꽃뱅이, 꽃뱅이.
이게, 이게 몸에 좋나요?
단백질이 높으니까는 예, 단백질을 많이 요하는 사람들은 먹으면 당연히 좋겠지요.
예.
자, 흰점박이 꽃무지가 이렇게 유충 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삼 령입니다. 삼 령. 일 령, 이 령, 삼 령을 거쳐서 이제 번데기가 되겠죠. 번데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코쿤이라고 부르는 흰점박이 꽃무지의 번데기 방입니다. 이 안에 이제 이렇게 번데기 상태로 들어있다가, 어, 이거 살짝 보이죠? 이렇게 여기요. 예, 이런 상태로 들어있다가 깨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통 월동은 보통 이런 상태로 많이들 합니다. 이런 번데기 상태에서 이제 성충으로 요렇게, 우와, 이게 성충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흰점박이 꽃무지 되겠습니다. 성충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성충들은 주로 사육할 때 곤충 젤리를 주죠. 우리는 과일이나 이런 걸 주면은 먹고 또 산란을 합니다. 어디다 산란할까요? 바로 이렇게 발효톱밥에다가 산란을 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래서 애벌레로 애벌레 일 령, 이 령, 삼 령을 거치면 다시 이렇게 또 번데기로, 그 다음에 다시 또 성충으로 요렇게 바뀌는 그런 사이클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흰점박이 꽃무지입니다.
근데 옆에 있는 거 이거는 뭔가요?
응? 아, 이것도 역시 꽃무지입니다. 꽃무지. 그런데 이름이 다르죠. 이것은 바로 만주점박이 꽃무지라고 하는 꽃무지입니다. 이것은 흰점박이 꽃무지, 이것은 만주점박이 꽃무지. 색깔이 확실히 다르죠. 이것은 녹색 광택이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주 많은 꽃무지가 있는데 이 만주점박이 꽃무지와 흰점박이 꽃무지는 거의 같은 그런 사이클의 같은 방식으로 일령, 이령, 삼령 번데기 성충 단계를 거친답니다.
종?
야생에서 봄에 가면은 이렇게 참나무 진이나 느릅나무 진에 만주점박이나 흰점박이 꽃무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천씨, 오늘 이 동영상을 찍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아, 네, 저희 이제 만천에서도 특별하게 이 흰점박이 꽃무지를 또 이제 저희 손님들에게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예. 아하, 지금 개체수가 좀 있습니까? 어느 정도?
네네, 좀 있는 상황이라
음, 그렇군요. 자, 이제 만천에서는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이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흰점박이 꽃무지 종려 유충을 구입해 가시면 아주 짧은 기간 안에 이렇게 번데기를 그리고 성충을 거쳐서 여러분들도 번식을 해서 많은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품 되겠습니다. 자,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은 어디로? 만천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흰점박이, 아, 또 등으로 긴다. 또 등으로 긴다. 이것이 바로 꽃무지의 특징입니다. 등으로 긴다는 것.
대형, 대형을 하네요.
자, 흰점박이 꽃무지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참 신기해. 어이구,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렇게 있다가 이것이 순식간에 짠! 이렇게 바뀐다는 게, 또 이렇게 바뀐다는 게 멋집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